안녕하세요. 시작됐네요. 이름도 못하고 일단은 대충 간단히 시작하겠습니다.
아, 제 이름은 진선수 TV, 아니, 제 이름은 진선수 TV에
자, 뭐가 걸렸는지는 밝히지 않을 겁니다.
저 보루예요, 보루.
뭐가 걸려?
야, 누구야?
자, 누군지는 밝힐 수 없습니다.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보루 보리님 잘 하시고 있죠, 미션?
네, 여기 지금 이름을 밝힐 수 없는 사람이
네.
진선님이 진선님이래.
따라다니는데
보루였나?
제가 보루인데요?
아, 그렇군요.
제가
초록이었죠?
제가 지금 초록이고요. 전 지금 기름 넣는 미션 하고 있습니다.
난 미션 끝났어.
아주 확시가 나는군요. 저도 미션하러 지금 가고 있는데 벽으로 다 막혔어요.
얘 인포임. 아닌가? 왜 나 따라다니지?
누구요?
닥치세요.
인포인가? 나 따라.
응? 나 왜 미션이 안 되지?
난 미션 했는데.
아니, 난 미션 하는 게 없다니까?
아, 이거 잠깐 버그가 걸린 것 같네요.
두 명?
이거 미션이 클릭이 안 되네.
난 두 명인데?
누가 죽이는 소리가 나네요.
네, 맞아요, 맞아요. 연두가 나 죽였어!
그래요? 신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연두가 나 계속 따라와.
자, 게임 포스터일 것입니다.
우선 빨리 피해, 이렇게. 보리님 빨리 피하세요.
야, 이게 어떻게 됐는지. 사람들이
저,
자, 검은색이 눌렀군요.
다행이다.
경크입니다.
네, 경크죠, 이거.
아, 빨리.
자,
야, 연두. 연두야, 연두.
이게 지금 연두 같은데,
연두예요, 연두. 저 죽였어요.
그러면 둘 다 피해자니까 한번 연두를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연두가 조금 의심이 되긴 되는데,
나 연두는.
연두가 지금 impostor라는 게 확실한 게, 죽이는 창에서 연두색이 떴어요.
그렇군요. 그러면 연두가
형, 나 계속 따라다녀.
impostor 가능성은 100%군요.
괜찮니? 99.9%. 나머지 0.1%는 무슨
자, 누가 왜 저를 찍은, 누가 저를 두 분이 동점이네요. 아, 왜 날 찍었지?
아,
저는 선량한 크루원인데 이상하네. 이상하네, 이상하네.
왜 나만 쫓아다녀?
죄송합니다. 이상하네, 죄송. 죄송. 계속 누가 저 따라다니지 않아요. 뭔 소리야? 방금 소리 들으신 분 있으신가요?
저요.
방금 뭐야? 미션 하고 있는데
연두 아니야. 연두. 연두.
<laughs> 제가 impostor였습니다. <laughs>
아니, 차마 유튜브에서 욕은 안 되는 거야.
자, 나쁜 말 멈춰!
나 핑크도.
컴퓨터를 어떻게 바꿔?
자,
나?
저도 그건 자세한
저 머리 있어요.
아, 근데 연두도 impostor였나봐.
아, 그러시구나. 자, 게임이 시작되겠습니다. 저는 또 impostor 걸릴 리는 없겠죠. 오늘 무조건 이기겠습니다. 다 이기겠습니다. 임포, 임포, 임포 나와! 이 녀석 나와, 임포.
임포 나와, 나와!
나와.
나와, 날아요.
은서님 쿠로인 거 알아요? 어떻게 알아요? 핸드폰 봤어요?
이번에는 살았다.
일단 공주님은 피해야 해요.
이번에는 나 진짜 아니, 왜요? 왜요?
무서워요, 이제.
저는 그리고 공짜로 시작하는 사람이 아니라 아로 시작하는데 이름이
아, 그렇군요. 아!
AGOTI여서 I로 시작하는데.
이거 어떻게
아, 빨강이 임포다.
아, 그래요? 한번 제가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경찰이에요. 저만 따르세요. 어디 있어요?
모자는 경찰이죠.
아, 무슨 소리세요?
재영이다.
파랑이.
큰일 났다, 재영이다.
아니야, 하양이가 나 죽였어.
야, 또 싫어하냐 이거 소리. <laughs> 야, 왜? 소리 싫어하냐?
파랑이가 나 죽였어. 아, 그리고 파랑이랑 모자 쓴 애.
공주님 그거예요.
그렇군요. 뭐가요?
공주님 임포예요.
빨강이.
은서님, 저 진짜 아니에요. 제가 한
빨강이.
안 말해도 돼요? 안 말해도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팡! 오케이! 이번에는 이겼군요. 아주 어려웠습니다.
다른 맵에 왜 들어가졌죠?
자, 은서님은 뭐야?
탈락.
잠깐만, 진짜 딴 랩으로 방출되었는데요? 무슨 일이고 이게?
응, 난 제대로 들어가졌는데.